자, 반갑습니다. 오늘 만나볼 현장은 인천 효성동에 위치한 재건축이 확정된 아파트 현장을 촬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도와드렸었는데 반대편 삼 층 매물을 소개를 도와드렸는데 해당 매물은 완료가 되었고 반대편으로 추가 매물이 나와 급하게 촬영을 나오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준공연도는 구십 년식 매물에 해당이 되며 총 세 개 동 백십이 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는 특징과 함께 단지 주변 또한 다 아파트 상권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 쾌적한 환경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효성동 주변으로 많은 재건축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해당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전철역 노선은 인천 일 호선 경인교대역과 작전역이 해당 위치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형 마트로는 홈플러스는 자차거리 일 점 오 킬로미터, 부평 아이씨는 이 킬로미터, 현장 바로 앞에 준비가 되어 있는 비알티 버스 또한 운영 중에 있다 보니 다양한 생활환경을 누리시기에 편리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정면에 위치한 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건물 규모로는 지상 일 층을 포함한 오 층 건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오늘 촬영하게 된 매물의 층수는 중간층에 위치한 삼 층 매물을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금액대가 저렴하게 나와 있다 보니 투자성으로 보시기에도 괜찮은 매물이라는 생각이 들며 실거주 목적성 또한 충분한 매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실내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도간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층별 두 개의 호실씩 구분이 되어 있는 특징과 함께 오늘 촬영하게 된 매물의 층수는 지상 일 층을 포함한 지상 오 층 건물 중 삼 층에 위치한 매물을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복도공간 앞쪽으로 해서 여유 있는 환기창과 함께 전실을 들어서기 전 도어부터 도어락, 초인종까지 리모델링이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였고, 바닥 부분은 타일 교체와 함께 벽면 부분은 도배 마감 및 두 칸의 신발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별도의 중문 공간은 없지만 여닫이 중문까지는 시공이 가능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다음은 안쪽 공간을 들어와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릴 텐데, 오늘 현장의 경우 준공연도 구십 년식, 내부 전용 면적은 십칠 평, 분양평수로는 이십 평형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방 두 개, 욕실 한 개, 통베란다 두 개 및 팬트리 공간까지 보유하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룸 대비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별도의 주방 공간과 안쪽으로 해서 거실 공간이 나누어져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주방 공간의 협소한 부분을 안쪽 공간을 통해 함께 병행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내부와 외부 샤시를 포함한 전체 리모델링이 완료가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편을 통한 추가 냉장고 한 대와 반대편을 통한 냉장고도 배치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다음은 메인 욕실 공간을 살펴볼 텐데요.
메인 욕실 공간 역시도 주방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욕실에 필요한 구성은 빠짐없이 잘 시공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첫 번째로 마주하게 되는 통베란다 공간인데요. 보이시는 모습처럼 샤시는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완료가 되어 있었고 앞쪽에 해당 동과 같은 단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건물 간 동간거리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다 보니 조망과 채광은 제한적이지 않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반대편 공간까지의 길이감도 삼 미터 오십 정도의 여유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벽면 부분 판상코트 작업과 함께 세탁기 수도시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방 두 개 공간 중 작은 방 공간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작은 방 공간의 경우 거의 열두 자에 가까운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 없는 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방 공간 기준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안쪽으로 해서 또 하나의 통베란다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 양쪽으로 오늘 현장의 경우 통베란다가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 활용성이 굉장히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향의 채광을 그대로 받고 있다 보니 위쪽에 빨래 건조대를 통한 건조 공간으로 활용해 주신 것을 추천드리고 아까보다는 이면도로 길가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조망과 채광은 훨씬 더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추가 팬트리 공간이 주어져 있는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불장이나 식료품, 생활에 필요한 생필품 등을 보관하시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부분에도 추가 수도시설이 위치해 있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 다음은 바깥을 나가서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 역시도 남향의 채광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열두 자 정도의 크기로 꾸며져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구조를 살펴보시게 되었는데 오늘 현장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재건축이 확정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월세를 놓으시거나 전세 목적을 활용해 여유자금을 보유하고 계셨다가 재건축이 들어가게 되면 추후 현금 자산까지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구조를 설명을 드렸고 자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에 기재를 해드렸으니 해당 내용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현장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